이천이십육 년 말띠는 대박 아니면 쪽박입니다. 단 하나의 선택이 재물을 부르고 반대로 관재와 망신을 부를 수도 있습니다. 지금부터 절대 해서는 안 될 행동과 대운을 여는 길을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기적신당 삼불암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붉은 말의 해를 맞이하는 말띠 여러분의 신년 총운을 자세히 풀어드리겠습니다. 충분히 달릴 수 있는 운과 복이 자리하며 상승하는 대운의 흐름입니다. 달릴 때와 설 자리를 파악하는 센스가 없으면 쪽박을 찰 수 있는 도 아니면 모일 수 있는 해입니다. 모든 육감의 촉을 곤두세우고 일들을 순리에 맞게 순서대로 해결해 나간다면 대운을 누릴 수 있습니다. 말띠 여러분, 이 점 꼭 참고하셔서 부자 되세요. 이제 이천이십육 년 말띠의 재물, 인연, 건강운과 나이별 운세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본인에게 맞는 길, 바른 길로 달리면 재물이 운과 복이 되어 따릅니다. 하지만 자신의 길이 아니거나 바르지 않은 길이라면 손재수, 구설수, 관재수가 따르며 망신수가 있을 수 있습니다. 불법적인 일은 절대 금지, 명심하십시오. 인연운은 왕성하고 좋은 애정운이 강하게 상승하는 해입니다. 기혼자는 득남, 득녀의 운이 강해지며 자손으로 인해 웃을 일이 생기고 부부 금실이 좋아집니다. 미혼자는 인연의 운이 왕성해져 좋은 인연과 배필을 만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 인연을 놓고 고민하다 구설수에 휘말릴 수도 있으니 조심하세요. 건강운은 그리 좋은 해운이 아닙니다. 철저한 관리가 필수입니다. 왕성한 활동으로 인해 기운이 많이 쇠해질 수 있습니다. 보약, 비타민, 건강보조제 등 몸의 기운을 보강하고 보호할 수 있는 방법을 적극 활용해야 하는 해입니다. 뇌혈관 질환, 당뇨, 고혈압, 저혈압 등을 조심해야 하며 특히 여성분들은 자궁건강 조심하세요. 이제부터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말띠 나이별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칠십팔 년생 무오생 새해 운은요, 대운이 함께하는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사업, 직장, 승진, 확장 등 여러 일에서 길한 운이 함께하며 지금까지 공들였던 일에서 결과물이 생겨나는 해입니다. 열심히 달리세요. 열심히 달린 만큼 얻어질 수 있는 운이 함께합니다. 하지만 아홉 수를 조금 조심해야 하며 이성관계들로 인해 망신수와 구설수가 있을 수 있으니 특히 주의하세요. 구십 년생 경오생 새해 운은요, 미혼자는 결혼운이 상승하고 인연자를 만날 수 있는 좋은 해입니다. 금전, 인연, 귀인의 운이 함께 상승합니다. 사업, 직장자는 확장, 투자, 유치, 승진 등 웃을 일이 함께 할 수 있으며 비빌 언덕이 되어줄 의지할 수 있는 귀인을 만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인간관계를 열심히 하고 잘 살아온 사람이라면 충분히 보상을 받는 해가 되리라 보여집니다. 하지만 여러 일에서 질투의 대상자가 될 수 있으니 낮은 자세로 살아가는 겸손함이 필요합니다. 육십육 년생 병오생 새해운은요, 환갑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새로운 운, 새로운 인연이 시작될 수 있는 중요한 한 해입니다. 이동, 확장, 승진, 창업 등 여러 일에서 새로운 운의 기운이 상승하며 활발해집니다. 끝과 시작이 공존하는 해이니 좋은 상승의 흐름을 타고 날아오르는 한 해가 되시길 기원합니다. 이천이 년생 임오생 새해운은 꽃이 피고 벌나비가 찾아오는 해이니 대길한 한 해라 할 수 있습니다. 학업, 직장, 창업, 사업 등 여러 일에서 좋은 소리가 나옵니다. 외국문이 열리는 해이니 왕래하거나 자리 잡는 운 또한 많습니다. 이성관계의 운이 상승을 하며 인연의 운이 왕성해집니다. 하지만 이별과 재회, 인연의 바뀜 등이 있을 수 있으니 심사숙고해서 잘 판단해야 합니다. 원치 않는 임신수도 있을 수 있으니 정말 조심하셔야 합니다. 오십사 년생 갑오생 새해운은 자손과 식구가 늘어나며 문서와 인덕이 좋아지는 한 해라 할 수 있습니다. 조금 미진했던 자손에게 좋은 소식이 들려오고 고민했던 일들에서 좋은 소리가 나와 웃을 수 있는 한 해입니다. 하지만 건강관리를 철저히 해야 하는 한 해이니 건강 꼭 잘 챙기세요. 말띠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운과 복이 있으나 현명하게 움직여야 하는 해입니다. 오늘 드린 조언과 경고를 명심하시어 복을 온전히 누리시고 부자 되세요. 준비된 사람에게 복이 먼저 머뭅니다. 기적신당 삼불암 정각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